안녕하세요. 수식응용 제66강 이번 시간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분봉 통합 차트에서 정규장의 전일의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표시하는 함수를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나와 있는 이 라인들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당일의 고가와 저가와 시가 라인이죠. 종가는 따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종가는 현재가가 종가이기 때문에 종가는 따로 만들지 않았고요. 세 가지 함수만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엔 네 가지 함수를 만들어야겠죠. 전일의 고가와 저가, 시가, 그리고 종가 함수까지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가 종가죠. 그래서 네 가지 함수를 만들어서 피벗 라인도 같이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것을 지우고요. 수식관리자 가신 다음에요. 일반 함수에서 사용자 함수죠. 일반 함수에서 새로 만들기. 자, 제목을 함수 이름을 K자를 붙이겠습니다. 정규장 KRX 시장이라는 K자를 붙이고요. N pre day open. 그래서 인수 n을 줘야죠. 그래서 n에 1을 넣게 되면 하루 전, 그 다음에 2를 넣으면 이틀 전, 이런 식으로 해서 전일의 시가를 가져오는 함수 이름을 K자를 붙여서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KO라는 변수에다가요, value n, 여기서는 1, 우리가 보통 이렇게 1, 했죠. 이제 n자의 n1 전을 가져와야 하기 때문에 n 플러스 1로 하겠습니다. N 플러스 1로 하면 우리가 넣는 숫자에 그 이전 일자를 가져오겠죠. 시간이 090000, 9시 정각일 때 그때의 시가를 가져와라 라고 하면 KO의 이전일의 시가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시를 할 때에는 정규장 시간에만 표시를 해야겠죠. 그래서 if time이 090000, 9시보다 크거나 같고 타임이 15시 30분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때의 KO의 값을, 아니면 0의 값을, 이렇게 하면 정규장의 전일의 시가의 값을 표시하는 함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수식 검증, 작업 저장. 자, 또 같은 방식으로 이제 그 전일의 고가를 가져온 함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요. K underbar n pre day high의 n번째라고 하면 되겠죠. 제목을 같은 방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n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hh라는 함수에다가 우리가 당일의 고가를 가져오는 함수를 지난 시간에 만들었는데요. 같은 방식으로 쭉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value n. 이것도 마찬가지로 1콤마가 아니고 n 콤마죠. N 콤마 time이 9시, 9시가 아니죠. 끝났을 때죠. 15, 30, 11. 자, 3시 30분이 되었을 때, 자, 그때의 k underbar 당일의 고가의 함수를 가져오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전일의 고가의 함수를 가져오는 함수가 완성이 됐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시 이전에 만든 것을 그대로 복사를 하셔갖고요. 아래쪽에 시간 표시하는 부분 있죠. 세미콜론 찍고 붙여넣기. 그 다음에 KO 대신 HH를 표시하면 되겠죠. 그러면 전일의 고가를 가져오는 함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n에 1을 넣게 되면 하루 전, 2를 넣게 되면 이틀 전에 고가를 가져오는 함수가 됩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또 똑같은 방식으로 만들면 되겠죠. 자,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요. 다시 새로 만들기 해서 k underbar n pre day low의 n 이렇게 하면 전일의 저가를 가져오는 함수명이죠. 자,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요. 자, 같은 방식으로 ll이라는 변수에다가요. 똑같이 n을 쓰고 똑같이 15시 30분을 쓰고요. 여기에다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LOW 함수를 넣으면 되겠죠. K underbar day low 함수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표시할 때에도 LL을 표시하고요. 자, 업저장, 수식 검증. 자, 그럼 이제 low 함수까지 다 만들었고요. 이제 전일에, 이전일에 종가를 가져오는 함수를 만들어야겠죠. 자, 그래서 이것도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요. K underbar n pre day close의 n 이라고 제목을 붙이고요. 아까 복사한 것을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종가이기 때문에 cc라는 함수에다가 똑같은 그런 그 시간과 n을 주고요. 여기에는 마지막에 있는 값이기 때문에 c를 가져오면 되겠죠. 마지막 종가, 제일 최종 마지막 종가를 가져오면 됩니다. 똑같이 표시를 cc로 하게 되면 전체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작업 저장, 수식 검증. 그러면 이 함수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먼저 이제 검증을 해봐야겠죠. 다시 기술적 지표 가셔갖고요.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 전일의 가격이라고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정규장 이전 일의 시가. 시가는 우리가 K underbar N DAY open에 N을 줬죠. 자, N은 우리가 조건 설정에 가서 이제 여러 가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이전일의 종가. 종가 함수는 K underbar N K underbar죠. N pre day close. 다음 고가. 고가는 K underbar N pre day high day죠. Day high. 다음에 수식 4에는 저가. 그래서 K underbar N pre day low. 다음 조건 설정 것이었고요. N에다가 일단 1을 넣어보겠습니다. 1을 넣게 되면 전일의 가격을 가져오는 것이겠죠. 다음에 스케일은 가격, 라인 설정은 파란색, 분홍색, 여기는 녹색, 그 다음에 여기는 검정색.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자, 이상이 없죠. 우리가 이제 그 아래쪽으로 처지는 그런 라인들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만든 지우기 그 수식으로 넣으시면 지워지겠죠. 여기 지금 지우기 수식이 먼저 실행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것을 그대로 이용을 하겠습니다. 이걸 다시 실행해 볼까요? 일단 지우겠습니다. 그 이전일에 하루 전에 가격들을 한번 쭉 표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지우기 막대를 이용해서 이 라인들을 좀 지운 다음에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Y축 표시 안 함. 자, 그럼 이렇게 지워졌죠. 자, 그럼 현재 당일의 정규장이죠. 이 그 20일이 당일의 정규장이고요. 그 다음에 19일이 이전이 됩니다. 그러면 19일의 저가의 값이 여기 표시되고 있죠. 여기가 저가입니다. 정규장의 저가. 그 다음에 파란색은 시가, 전일의 시가. 여기 지금 시가가 표시되고 있죠. 여기 지금 9시 10분, 여기가 9시고요. 9시의 시가는 요 위치입니다. 정확히 표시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전일에 여기가 지금 분홍색이 종가죠. 9시 종가 요 위치입니다. 그리고 고가는 정규장의 고가이기 때문에 요 위치가 되겠죠. 그래서 전일의 가격들이 정확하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만든 이 정규장의 이 함수들을 가지고 피봇 라인을 따로 만들 수가 있겠죠. 현재 그 통합 차트에서 그냥 그 키움에서 제공하는 day 함수를 쓰게 되면 전체의 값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값을 쓰면은 정규장만 표시되는 것이 아니고 전체가 표시되는 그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정규장에 있는 값만 표시를 하기 위해서는 현재 우리가 만든 이 함수를 이용해서 쭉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피봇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일의 가격 만든 그 아래쪽에다가 새로 만들기 하신 다음에요. 정규장의 피봇이라고 제목을 짓고요. 제일 처음에는 피봇, 여기도 정규장이라고 할까요? 정규장의 피봇 라인. 자, 정규장의 피봇 라인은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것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수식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사용했죠. Pre-day high와 pre-day low, 그 다음에 pre-day close를 먼저 변수에 할당한 다음에 각각을 다 더해서 나누기 3을 하게 되면 피봇 라인, 정규장의 피봇 라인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을 이대로 사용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지금 만든 것으로 바꿔야겠죠. 그래서 K, K underbar N pre-day high의 한봉전, 또 마찬가지로 K underbar N pre-day low의 하루 전이죠. 하루 전, 한봉 전이 아니고요. 또 마찬가지로 K underbar N pre-day close의 하루 전. 자, 이렇게 하면 피봇 중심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피봇 중심선이 완성이 됐으면 이제 나머지는 그대로 공식대로 가면 되겠죠. 자, 이것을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요. 수식 2에 가셔가지고요. 1차 저항. 다음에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1차 저항은 우리가 피봇을 2배, 피봇에 2를 곱한 다음에 저가를 한번 빼주죠. 그래서 피봇 곱하기 2 마이너스 PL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 2차 저항이 1차 저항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또 이것을 그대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이번엔 2차 저항.
붙여넣기 하시고요. 2차 저항은 피봇에다가 전일의 고가와 전일의 저가 이 두 가지를 갖다가 더해주고 빼주면 되겠죠. 곱하기 2는 지우고요. 그 다음에 pH 더하기 pH 마이너스 PL 하게 되면 2차 저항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것도 그대로 또 복사를 하겠습니다. 수식 4라고 하셔갖고요. 1차 지지라고 제목을 붙이고요. 다시 또 붙여넣기. 자, 1차 지지선은 우리가 1차 저항과 비슷한 방법으로 하죠. 그래서 피봇에다가 곱하기 2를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PH를 하면 되겠죠. 자, 이것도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요. 2차 지지라고 제목을 붙이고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자, 2차 지지는 피봇에 2를 곱한 것을 지우고요. 그 다음에 먼저 PH를 빼주죠. 그리고 플러스 PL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다섯 가지 라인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라인 설정하셔갖고요. 피봇 라인은 파란색으로, 1차 저항은 녹색, 2차 저항은 똑같이 녹색으로 점선, 그 다음에 1차 지지는 검정색, 2차 지지는 검정색으로 점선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은 가격, 작업 저장, 수식 검정, 이상이 없죠. 그럼 정규장의 피봇만 여기에 표시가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전에 실행한 것은 다 지우고요. 그 다음에 지우기 막대도 다 지우겠습니다. 자, 정규장의 피봇을 한번 실행을 한 다음에 다시 지우기 막대, 그리고 위로 올리셔가지고 Y축 표시 하나. 자, 이렇게 하면 피봇 라인이 완성이 됐죠. 지금 봉 최대 최소를 표시를 했기 때문에 이 캔들이 있는 부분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1차 저항, 2차 저항 여기 한번 찍어보면 값들이 다 표시가 되고 있죠. 1차 저항부터 시작해서 피봇 라인부터 해서 1차 저항, 2차 저항, 그 다음에 1차 지지, 2차 지지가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한 줄 뒤로 당기시면 또 다 나타나겠죠. 이렇게 라인들이. 그래서 우리가 통합 차트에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캔들이 변하는 과정에서 정규장에 있는 부분들만 이렇게 우리가 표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한번 지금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제 NXT 시장이 좀 거래량이 많아지고 정규장과 거의 비슷한 그런 거래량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이제 이런 라인들이 필요가 없는데요. 이 앞쪽에 실행될 때와 뒤쪽에 실행될 때의 어떤 그런 가격들이 어떻게 보면 좀 약간 현재는 의미가 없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그럴 때는 정규장만 표시를 하기 위해서 이런 라인들을 사용해 보시면 조금 더 유용하게 이제 매매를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전일의 그 정규장의 가격들을 만들 수 있는 함수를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그것을 이용해서 피봇 라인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